안녕하세요, 형씨티비입니다. 반가워요. 아, 제가 지금 한창 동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다시 찍어요. 주제는 다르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그리고 많고 싶었어요. 그래서 현재 많은 지금 이 시기를 어릴 때부터 계속 기다렸어요. 그리고 살고 있는데 참 좋아요. 너무 내가 살면서 어, 이렇게 좋은 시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좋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전 참 좋아요. 이상하게 제가 저런 게 있어요. 옆에서 딱 지켜보다가 어, 저거 참 좋은데? 라고 내가 직접 딱 그것을 해보면 그렇게 너무 행복해요. <laughs> 그런 특징이 있어요. 막상 당사, 당사자가 되면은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나는 옆에서 봤을 때 좋아 보인다. 그럼 제가 어, 경험을 해보고 좋아요. 제가 지금 편의점 기사를 하고 있는데 어릴 때 좋아 보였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참 좋아요. 그리고 나이가 들고 싶었어. 어, 좋아요. 또 이제 약간 고생을 한 사람들이 좋아 보였어, 어릴 때. 안 된 마음보다는 나도 돼야지, <laughs> 내가 고생을 한 사람이 돼야지 싶었어요. 어, 해보니까 좋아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좋아 보이는 것들을 너무나 많이 하고 현재도 하고 있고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좋아 보였던 것을 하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수많은 좋아 보이는, 보였던 것을 제가 이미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해서 나이가 드니까 했었다 했었다 했었다. <laughs> 어? 하고 싶은 걸 했었다, 좋아 보이는 것을 했었다 했었다 했었다가 쌓이니까 이만큼 쌓이니까 와, 참 좋다. 그 말은 할아버지가 됐을 때 더 좋겠죠. 내가 좋았던 것을 했었다 했었다 했었다. <laughs> 그래서 참 좋네요. 아, 저는 아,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는 나이가 들고 싶었고 나이가 든 현재가 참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상하게 나는 젊은 사람들이 안 좋아요. <laughs> 안 좋아. 그 안 좋았던 그 안 좋은 이유는 그러니까 남자들은 자기 체험을 통해서 상황을 이해한다고 합니다. 이게 남자들의 특징이라고 그래요. 내가 접하지 못했던 것은 그냥 이해를 못한대요. 그래서 계속 밖에만 돌아다녔던 사람은 가정에, 가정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 많잖아요. 빨래 뭐 이런 것들, 설거지 이런 것들 얼마나 어려운지 이해를 못해요. 남자들이 체험을 못했기 때문에. 이제 반대로, 반대로 집에만 있었던 사람은 바깥을 이해를 못해요. 본인 체험을 못했기 때문에. 어, 내가 왜 <laughs> 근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체험을 못했기 때문에. 아무튼 <laughs> 저게 뭐야. 어, 제가 체험하고 싶은 것들을 다 체험을 한 지금 너무나 좋고, 아, 그리고 내 젊었을 때가 너무나 힘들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젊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저것을 해봐야 될 텐데, 저것을 해봐야 될 텐데, 희망사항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자 다 했죠. <laughs> 그래서 나의 젊었을 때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젊은 사람들 보면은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많이 조금 굶기도 많이 했지만 그냥 나의 젊었을 때는 못 해본 것들 투성이었어. 그래서 젊은 사람들 별로 이렇게 내가 괜찮다 좋다, 나이 든 다른 사람들이 겉모습 가지고 뭐 젊으면 좋아 막 막 막 막 이러는 거 보면 난 이해가 안 돼. 아우, 나는 늙은이들이 참 좋아요. 내가 나이 들었을 때 늙어가지고 체험을 엄청 많이 했을 거기 때문에, 아, 난 나이 든 사람들이 참 좋아. 아무튼 그 젊은이 분들한테는 미안하네요. 네, 젊은이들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해서. 아, 감사합니다.